인천에서 방 구할 때 이방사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쉬운 설명, 쉬운 방송 이방사티비의 쉬운 남자 박종화 과장입니다.
네, 저는 똘똘이 박수영입니다.
저 원래 오늘 저희가 다가구 설명을 좀 드리려고 혼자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요. 저희 똘똘이 대표님께서 시간이 나신다고 하셔서 특별히 이 자리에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창전동에 있는 다가구 건물이죠.
네.
네, 창전동에 어, 네 가구짜리 다가구 건물이에요.
네.
네, 위치는 이제 창전동 코너 부분에 있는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목은 좋다고 보여지고 있고요. 바로 물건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뭐 위치를 보니까 그 창전동에 그 초, 창전동 초등학교 옆이죠?
네, 잠시 입지 설명 한번 해드리고 넘어갈게요.
네.
네, 지금 지도상에 보이시는 여기가 이천초등학교입니다. 네, 이천초등학교고 여기 코너 자리, 네, 여기에 있는 데가 다가구 위치예요. 네.
그러니까 다가주택도 상가는 아니지만 코너 자리가 아무래도 환금성이 좋아요.
네. 아, 그렇죠. 건물이든 땅이든 무조건 코너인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은 이게 살 때도 그렇지만 팔 때도 소비 심리가 위치 좋은 거를 선호하기 때문에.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세입자의 이점은 뭐냐면 코너 건물들의 특징이 뭐냐면 밝아요.
음. 아, 그치.
창이 코너에 나잖아요.
도로에 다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창이 양쪽으로 나니까 빛이 잘 들어오죠.
네. 음.
그래서 그냥 코너는 어, 느낌상도 좋지만 실제적으로도 좋고, 그리고 건물, 건물도 또 코너 자리는 건물이 커 보여요.
네. 음.
왜냐면 코너에서 양면이 보이잖아요.
아.
예, 그래서 건물이 자기 평수에 비해서 좀 커 보여요.
노출면이 넓으니까. 아.
그래서 잘 팔린다.
팔기도 좋네.
예, 그러니까 내가 살 때도 마음에 들지만 팔 때도 좋다.
네. 팔 때도, 어.
그런 거 뭐 유튜브에서 그런 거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쩌다 어쩌다 상가.
어, 저는 몰라요. 어쩌다 상가?
옛날에 어쩌다 어른 뭐 이런 시리즈 방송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서울에 가면 어쩌다 상가가 있어요.
알고 있어요. 아.
어.
어쩌다 상가.
어쩌다 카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어쩌다 카페.
예, 그러니까 이런 걸 리모델링한 거를 그런 식으로 브랜드화 시킨 데가 있어요.
어. 음. 아.
그래서 포차 술집으로 서울 쪽은 구옥 다가구 투자가 그런 식으로 이루어져요. 구옥 빌라라든지 구, 구옥 다가구를 사서 카페나 뭐 그런 걸, 그런 걸로 바꿔요.
음. 네. 아.
서울에 많잖아요.
그렇죠.
역삼역 보면 다 빌라 같은 거가 커피숍이 돼 있잖아요.
어. 아, 맞아.
코너라서, 예, 그리고 도로폭이 넓어서 좋다.
코너라서? 네.
그리고 초등학교가 옆에 있다라는 건 상당히 긍정적이다.
아.
왜냐면 초등학교 선생님들도 원룸에 많이 살아요.
아, 맞아요.
왜냐면 발령이 많잖아요.
발령이 많으셔서.
그래서 원룸에 많이 사시고요.
네. 음.
또 여기 초등학교만 있는 게 아니라 동사무소도 있잖아요. 여기 공무원들도 다 원룸 살아요.
네. 음. 창전동 사무소 있고.
예, 그쵸. 예, 동, 그러니까 관공서가 끼고 있는 것도 상당히 유리한 거예요.
아.
예를 들어서 사무소를 자기 사무실을 사억 쓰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
네.
이걸 사옥으로 쓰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임대업을 할 사람이 아니라 자기 사업을 하는 사람들.
네.
최근에 제가 그 운송회사, 운송회사를 이제 세를 구해드렸거든요.
음. 네. 네네네.
근데 아마 그분한테 이거를 저희가 브리핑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분이 이런 거 사고 싶어 하거든요.
아, 그쵸.
자기 직원들 기숙사로 쓰고 자기 사무실도 쓰고. 네.
아.
그래서 그 파트별로 나눠지거든요. 이게 업무가 뭐 총무과도 있고 무슨 과도 있고 하잖아요.
네네. 이제 호실별로 파트가 이제 나눠지는 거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주차장도 있잖아요.
음.
시내. 네.
저 지금 딱 떠오르는 게 그 강남 쪽에 제이와이피, 예, 제이와이피 소속사 사무실 이런 건물에다가 지금 다 하잖아요.
네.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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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홈쇼핑 사무실.
그렇죠.
이쪽 근처에 그 다가구 갖고 계신 분이 홈쇼핑 하시는 분 있어요.
아, 실제로요?
네, 일 층에서.
아, 뭐 피팅룸도 있고 뭐 옷도 저장해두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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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 홈쇼핑도 하면서 임대업 하시는 거죠.
음. 아.
저 같으면 요거를 그냥 네 가구 임대 놓느니 다 사무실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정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옥으로 쓰셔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이건 진짜 사억짜리예요. 딱 간판 걸고 딱 좋잖아요.
음, 코너에다가 딱 걸고.
네.
아. 그 <laughs> 네, 이제 다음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회장님들 전화 주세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건물 외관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어, 우선은 그 요즘에 이제 외벽을 스타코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약간 연출이, 이 건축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연출이 좋아요.
네.
이 시공사를 제가 알거든요.
음.
예.
아, 아, 이 건축업자를 누군지 아, 안.
네. 뭐 이천에서는 <laughs> 다가구 쪽은 제가 모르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여기 뭐 허가 낸 사람도 내가 다 알고. 예, 여기 허가 진행 사항도 제가 다 알고 있고요.
아, 네.
자재를 봤을 때는 뭐 다가구 쪽에서 이쪽은 상급에 속한다고 봐야 돼요.
음, 네.
그냥 스타코 마감 대신 파벽 마감한 거예요. 저기 조적 마감이 아니라, 왜냐면 그 다가구 주택은 내부 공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조적 마감을 하면 실내 면적이 많이 좁아져요.
네네. 네. 음,
그래서 이제 외벽에 단열재를 붙여서 마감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이 시공사랑 이제 이쪽 분들이 진우비라, 진우빌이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계속 짓는 거예요.
네.
예, 예.
아,
저희 사무실도 이제 그 보면은 집이라는 제트아이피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계속 짓는 것처럼 여기 분들도 진우빌이라는 브랜드를 갖고 짓다 보니까 다른 이제 건축주 분들에 비해서 뭐 하자 발생률도 적지만 하자가 생기더라도 이렇게 잘 처리해드리는 그런 거죠.
네. 그렇죠.
왜냐면 자기 브랜드가 있으니까.
아, 임대인 입장에서 하자 처리를 잘 해주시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기 브랜드가 있는 사람들은 브랜드 포기를 못해요.
음, 그렇죠.
그동안 쌓아놓은 게 있어서.
진우빌이 이천에 최근에 소식 들어보니까 구 차, 예, 구 차까지 있다고 제가 소식 들었거든요.
많이 졌, 예, 많이 졌어요. 예, 예. 그리고 다가구주택을 많이 져보신 분들이 하자 발생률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하자가 나면 무조건 손해거든요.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대응도 빠르고 하자가 잘 안 난다. 많이 져봤으니까.
음.
지금 영상에 나오는 곳이 이제 이 층 공간을 지금 제가 들어가고 있는데요.
네.
어, 일 층에 분리형 원룸 하나, 이 층에 분리형 원룸 두 개, 삼 층에 주인 세대 하나 해서 합이 네 가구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네 가구 사억 칠천이면은 뭐 괜찮은 거예요.
음, 그렇죠.
왜냐면 우리가 솔직히 다가구주택이 이게 저가가 없어요.
아, 맞아요.
예. 네.
세대당 따지고 보면 일억.
네.
그쵸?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가지고 있을 사람들도 부담이 크지 않을 것 같고, 입주하실 분도 뭐 그냥 아파트 입주한다 생각하고 하면 큰 부담 없으실 것 같아요.
네.
그냥 내가 오십 평대 아파트 샀다 생각하면.
음. 이제 지금 영상에서 삼 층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주인 세대입니다.
음. 네, 그래서 여기 건축주분들이 여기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예비 이제 입주, 그러니까 예비 뭐 임대인이 되시는 거죠. 보통 이제 임대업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제 방이 안 나갈까봐 걱정 많이 하시는데, 예. 이렇게 네 가구 있는 집은 뭐 솔직히 방이 많은 것도 아니죠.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주인 세대 같은 경우는 투룸으로, 예, 전세로 지금 나와 있고요.
네.
어, 지금 한 십팔 평, 십팔 평형 빌라 정도? 예, 그 정도 크기입니다.
네. 네.
그리고 복층 공간이 또 별도로 있어요.
네.
네.
다가구 주인 세대가 인기가 많아요. 보면은.
음,
예, 복층 있는 경우도 많고, 예, 왜냐면 주차장이 또 널, 넉넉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주차장, 주차 공간이 보장되죠.
네. 네.
아파트보다 주차 공간은 더 좋죠.
예. 그래서 솔직히 세, 그 우리 전세 찾으시는 분들 보면은 다가구 주인 세대 찾는 분들 많이 있어요.
네. 네. 음. 이렇게 내부로 연결되는 계단 타고 올라가면은 옥상까지 단독으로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왜냐면 아파트에서는 옥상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같은 가격에 주인 세대 넓게 쓰고 옥상도 쓸 수 있으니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옥상까지. 네.
그래서 보통 요즘에 옛날에는 주인 세대 옥상 관리 같은 거 잘 못 하셨는데 요새 세입자들이 또 관리 잘 하세요.
네. 음. 어, 이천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보이네요.
그러니까 이런 게 좋은 거예요. view가 좋다는 거죠. 학교가 옆에 있으면 자기, 자기 마-, 운동장이잖아요.
그렇죠. 네.
저기서 아침 운동도 할 수 있고 view가 너무 좋은 거예요, 저기가.
네. 그렇죠.
예.
이천초등학교가. 이제, 어, 수익 분석표를 한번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네.
마찬가지로 다가구 주택은 주인 세대에 거주할지 안 할지 이렇게 따져볼 수가 있겠죠.
음. 네. 이제 저희 사무실에는 보통 이렇게 이제 두 가지 표로 구분해서 이제 분석해 드리는데요.
네.
네.
거주하지 않을 경우, 그러니까, 어, 여기 삼백일 호가 아까 보신 투룸인데요. 여기에 이제 전세를 맞출 경우죠.
네.
네.
지금 일억 팔천 투자해가지고 칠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면은 괜찮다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건물이잖아요. 다가구 건물인데 일억 팔천으로 건물을 손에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네. 네, 그쵸. 네, 솔직히 아, 소액 투자자들한테는 괜찮은 물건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뭐 시세 차익을 보겠다 이런 사람한테는 별로 안 맞고요.
그렇죠. 네.
아, 내가 그냥 임대업을 준비하고 싶은데 아, 내가 가진 돈이 좀 작다, 요런 분들한테는, 왜냐면은 시내에서 이억 돈 갖고 땅도 못 사요.
음. 그렇죠. 어디서 이억 가지고 사겠어.
예, 그리고 자기가 짓기도 어렵고, 아, 제가 여윳돈이 한 이억 정도 있는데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요걸로 한번 시작을 해보는 거죠.
음. 음. 임대인분들이 성향이 되게 다양한 것 같은데 융자 끼기 싫어하는 임대인도 있더라고요.
네. 아, 그쵸.
네, 그런 분들한테도 또.
네. 아, 그쵸. 그냥, 아, 난 융자, 아, 난 융자 좀 걱정되고 너무 융자 무서워, 이런 사람들은 그냥 알토란 같이, 그러면 융자 딱 더하면 한 삼억이면 하잖아요.
네. 네.
그쵸? 예, 삼억 정도 갖고 그냥 월세 한 백오십 정도 나오는 거는 솔직히 뭐 흔하지 않아요. 예, 오피스텔, 오피스텔 삼억에 오피스텔 세 채밖에 못 사잖아요.
그렇죠. 네.
예, 오피스텔 세 채 사는 돈이랑 똑같아요.
그러게요.
예.
오피스 세 채 살 거냐, 건물 살 거냐?
예. 그러면 건물 사죠.
나 건물 살래. <laughs>
당연하죠. 오피스텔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예.
네.
그래서 주택 하나에 이렇게 여러 가구 놓는 게 옛날부터 한 십오 년 전부터 계속 다가구는 인기였어요.
음. 네, 좀 법적으로도 유리하기도 하고, 네, 건물은 하나인데 어쨌든 단독주택으로 분류가 되니까요.
네. 네, 그쵸.
네.
그리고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냈을 때도 유리하잖아요.
혜택 볼 게 많죠. 네.
네, 그 이제 비과세 혜택도 볼 수 있고.
네.
네, 그래서 지금 다가구주택이 지금 많이 팔리잖아요.
네. 아, 요즘 다가구주택 이천에서 엄청 거래 활발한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구일삼 대책 이후로 지금 수도권 쪽이 막히다 보니까 지금 그 수도권 가까운 이천 쪽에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예, 그리고 지금 주인 세대 입주하실 분들도 저기 보니까 이제 표에 보면은 삼억 이천오백에 네, 가능한 걸로 지금 돼 있잖아요.
네. 네. 삼억 이천오백.
예. 그래서 이제 수익률은 많이 떨어지죠. 사 퍼센트대로 떨어지지만 내가 살면서 이제 월세가 생긴다는 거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투룸 이제 한 열여덟 평형 빌라 정도의, 그러니까 자녀가 없으시거나 싱글이시거나 그런 분들이 어, 나는 이제 건물에서 꼭대기층에 살면서 아래 세입자들한테 월세 받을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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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도 돈도 되게 소액밖에 안 들어가요.
네. 그리고 그냥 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융자 싫은 사람은, 융자 싫은 사람은 자기가 오억 돈 갖고 살면서 월세 백오십오만 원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상가 같은 거는 오억 투자한다 해서 백오십만 원 안 나와요.
안 나오죠.
그리고 사, 오억 갖고 살 수도 없고요.
네.
요즘 상가 오억 갖고 못 사요. 그래가지고 박종화 과장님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저희 사무실 꼭 예약을 하셔야 저희가 한 세 시간 정도 비워놓고 충분히 상담을 해드릴 수 있다.
미팅을. 네, 맞습니다.
예, 왜냐면 부동산은 한 번 취득하시면 바로 팔기는 좀 어렵기도 하고 손해가 날 수도 있다.
음. 그렇죠.
예, 보통 부동산 한 번 취득하면 삼 년에서 십 년 정도 장기 계획을 갖고 움직이시는 거기 때문에 꼭 예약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네. 네.
저희도 전화 상담을 안 하는 이유가 예약 손님한테 집중을 하기 위해서거든요. 왜냐면 시간 내서 오셨기 때문에 그분이 손해보시고 하시면 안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네, 이상으로 창전동에 있는 네 가구짜리 다가구주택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참여해주신 똘똘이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